우주 안테나처럼 생긴 접시형 태양열 발전기입니다. 흔하게 볼 수 있는 평면 패널은 태양광 발전기라고 보면 되는데, 태양광 발전기는 태양빛을 이용한 에너지 창출입니다. 태양열을 이용한 발전기는 태양의 복사열을 사용하는 겁니다. 타워에 태양열을 다 모아서 발전하는 형태인데요. 반달 모양으로 태양열을 집진하여 발전하는 경우도 있겠고요. 이천구 년도부터는 우리나라에서는 접시형 태양열 발전을 개발 보급 중에 있습니다. 특히, 어, 이천이십일 년 한국 한전 한국광기술원이 원천기술을 개발한 발전기가 있습니다. 상하 이중 집열 방식의 고효율 접시형 태양열 집열기입니다. 유압 실린더 회전판 구동 방식으로 작동하는데요. 광추적 시스템으로 회전판 조절 범위는 삼백육십 도 범위라고 합니다. 사물 인터넷 모듈로 습도, 온도를 자동으로 조절 가능하고 접시 반사경 온도는 천삼십 도까지 집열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위에가 프레넬 렌즈가 천오백 도까지 집열이 되겠고요. 가운데 있는 집열판이 팔십 퍼센트의 효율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상하 이중 패널 구조가 태양열을 최대 흡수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서 고온수와 스팀 생산이 가능하여 산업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활용 범위가 가정용에서 산업용까지 무궁무진 다양합니다. 우리 기술, 우리 원천 기술을 가지고 있는, 어, 이중 패널 구조 집열판인 태양열 발전기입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